인테리어를 엄청 신경 써서 했는데 막상 오픈을 하고 영업을 하다 보니까 손님들한테 이제 그 소리가, 말소리가 울린다는 피드백하고 음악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다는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. 일단 손님들이 소리가 잘 안 들리는 피드백은 완전히 사라졌고요. 소리가 너무 깨끗해졌어요. 깨끗해지고 울림도 없고 그 정도로 깨끗해질 거라 생각 못했는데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 처음 저희가 시공을 계획했을 때는 솔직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이게 패널을 또 이 인테리어에 부착을 해가지고 인테리어가 변형되지 않는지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. 실제로 시공된 걸 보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인테리어 한 것처럼 일체감도 있고 전혀 이질감도 없고 해가지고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박현지 이사님부터 해가지고 피드백이 굉장히 빨랐어요. 바로바로 피드백을 주시고 눈으로 시각적으로 보여주셔가지고 그 보여준 그것대로 지금 다 시공이 된 것 같아가지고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 운영하시는 분들은 흡음으로 많이 고민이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도 마찬가지 그 고민을 갖고 있었고, 만약에 고민을 하신다면 하루라도 빨리 고객들한테 더 좋은 공간을 주기 위해서라도 하루라도 빨리 시공을 하라고 저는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